이 세상을 통틀어서 우주 만물이라고 한다. 이 우주 만물의 시작에는 최초라는 처음 있는 일과 법칙이 음양으로 있었다. 우주 만물의 시작에는 애당초라는 최초이자 처음이며 시작이라는 의미와 일합하는 근원, 근본이라는 원리와 다름없는 본래라는 섭리의 지수화풍 사대가 있었고 음양과 생멸하는 윤회가 있었다. 이 우주 만물 자체가 본래의 최초라고 하고 처음이라고 하고 시작이라고 하는 이 세계관은 어둠이 먼저일까 밝음이 먼저일까? 이 물음에 참된 진실이 될 대답은 우선 음양이었고 흑백이었다. 이 세계에서 진실한 이치라는 진리의 문헌에는 양음이나 백흑으로 시작된 글이나 해석된 바가 없을 것이다. 그렇다고 음이다 양이다 어느 하나를 먼저라고 할 대상이 아니므로 한 법이다. 음양이라는 말은 특히 유라시아 대륙의 동부에 이르는 동양권에서 익숙해진 문명이며 동의학에 의해 쓰임이 컸다고 할 수 있는 학과 역이 있다. 우주 만물의 처음 생명이 음양이며 또는 흑백이라는 색을 띄우고 어둠과 밝음의 나리를 세우고 음기와 양기로 기운을 일으키는 움직임의 힘을 음양으로 한다. 먼저 음양은 만법의 세상이 열리는 시작이며 생명이 열리는 시작이며 물질 존재가 열리는 시작이며 나 하나 물질 존재로 열리는 최초의 처음이 되는 생이자 명운이자 시절과 계절의 시작이다. 이 세상의 모든 물질 존재 조건의 처음 생명인 만물의 존재는 그 시작이 어둠에서 생명이 돋아나는 음과 밝음에서 자라나 성장하는 양이다. 이러한 천연의 자연으로 생동생기하는 이 모든 진실한 이치는 사람이 알기 이전의 근원이며 본래부터 문헌 이전의 진리였다. 오늘 공부의 시작은 음양에서 드러난 생명과 모든 물질 존재로 이루어진 음양의 양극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자. 우선 음양을 감히 정의하자면 음양은 서로의 상극 관계에서 서로 상생하는 관계를 알아봐야 할 것이 오늘 공부의 주제다.
음과 양은 서로가 떨어진 둘이지만 서로 다름이 없는 한법이며 함께 한법이 되어 답하고 응하는 대대다. 서로가 마주 버팀이며 서로 지탱하며 모든 물질 존재의 힘이 되는 작용이다. 음양이라는 여기에서 없음이란 없다. 음의 지와 양의 천은 서로가 천지 차이로 떨어졌으나 마주대함이다. 서로는 항상 마주대함이 그대로이며 상대적이라는 형상이 있는 유아, 즉 유형계가 합쳐진 최초의 힘이 오르내리는 섭리로 섭수한 순환으로 상이 없고 색이 없는 공중의 무상이다. 다만 보이지 않는 공중으로 움직이는 힘의 포함으로 구조된 작용 법칙이며 다음 없는 오르내림으로 쌓여 있었다. 음은 오름이며 양은 내림이며 내림은 밖으로 드러남이며 오름은 안으로 받아들임이다. 음극의 물은 양극의 불에 부딪히면 튕겨나가지만 음극의 물은 양극의 불을 포함하므로 양극의 불은 음극을 섭수하며 젖어서 녹아들며 화합한다. 이와 같이 음극과 양극의 마찰은 결국 포함으로 화합하는 순환의 근원이다. 음과 양의 순환 법칙은 상극으로부터 상생하며 생장하는 상징을 드러내고 그 상징을 받아들인 자연 속 생리현상을 불멸로 근본을 삼는다. 먼저 음양설의 유래는 우리 조선시대보다 앞선 중국 문명학의 유래로 본다. 중국 황제 내경 소문이라는 동의학의 한 음양은 사대의 힘이 포함된 것으로 음평양비라는 한 글귀가 이미 있었다. 음양에 복합된 에너지는 지수, 화, 풍, 사대와 함께 나누어진 힘의 포함이다. 음은 평하며 양은 비하다라는 이 말은 음의 평함은 안정된 상태의 편한 균형이라는 의미이며 양의 비함은 흩어짐과 단단함으로 일어선다는 밀도감의 균형을 의미한다고 하였다. 음은 지기와 수기이며 양은 화기와 풍기로 사대가 둘로 나누어져 있었다. 이것은 사대의 구조작용 역시 음양과 다르지 않은 최초의 처음인 시작이다.
음의 지기와 수기는 응축이자 결실의 포용으로 섭수이며 화합의 흐름으로 냉정과 부드러움의 공명정대함이다. 양의 화기와 풍기는 타오르는 발기이며 굳고 곧으며 흩어지고 모이는 조절이 역동적이며 확장과 팽창의 균형이다. 음은 물 같은 곡선의 흐름이라고 하면 양은 올곧은 직선의 곧은 흐름이다. 이러한 음의 지수와 화풍, 양대의 일합이 물질 존재의 포함이다. 음양과 사대가 쌓임으로 한법 처음의 시작과 끝이라는 생사를 진리로 한다. 하늘과 땅과 물과 태양과 바람이 그냥 그대로의 존재로 윤회가 없듯 음양은 윤회하거나 소멸할 법이 없는 본래다. 음양은 일시의 시차에 따르며 물질 존재에 따르며 찰나마다 변하고 있다. 잠시 잠깐의 찰나로 수시로 생멸하는 존재 그대로가 현실에서 차이가 있다. 음에도 양이 함께 있고 양에도 음이 함께 있어 그대로 화합이며 균형이며 각각 다름으로 한 통 속의 한 덩어리다. 물질에 따르며 존재를 따르며 기후에 따르며 변화하는 음양을 두고 사람을 가까이에 대하는 예로 음지와 양지가 일시에 있고 음간 양간의 간지법이 있고 음기와 양기가 기운으로 있고 여자와 남자가 성별로 있고 속과 겉의 양면이 있고 음성 양성의 질량이 있다. 음양에서 만법이 생겨남의 생리적인 현상을 사람인 여자와 남자의 생리적 현상으로 축소하여 상방 화기 충돌의 조화를 구체화한 것은 비유의 한 예다. 음양의 창조적인 부딪힘과 자발적인 부딪힘의 극함들은 그 결과를 반드시 부드러운 전환으로 생사를 창조한다. 지금 현대사 생활권에서 음양의 극한 예를 들어보면 한더위에 찾는 극단의 냉방이 있고 한겨울에 찾는 극단의 난방이 있어서 마주대함의 부드러운 온기와 냉기는 결과적인 조화로 있다. 숯으로 예를 들면 먼저 음기가 있는 나무가 화기의 불을 만나 숯이라는 양의 화기가 되고 숯이 식으면 검은 잿빛 음기가 생겨나고 잿빛의 음기가 불을 만나면 하얀 빛의 양기가 되어 소멸이 되듯이 음양의 예가 된 수체 생사는 동시적인 하나 존재의 조화다. 이 세상은 표현할 수 없는 공은 있어도 공이 없는 물질이란 것은 있을 수 없다. 세상의 새로운 시작이라는 생사를 가진 생명이 움직이는 힘인 음양의 구조와 작용은 마찰의 진동이며 역동적인 변화무상한 법은 불멸의 진리다. 음양의 그 시작은 땅으로부터 인하여 가능하며 땅으로 인하되 어두운 곳인 땅 밑으로 내릴 뿌리가 없는 물질이면 땅 위로 밝게 생겨날 생명이란 없다. 먼저 내가 생겨남이라는 시작이 남들과 다를 까닭이 없는 그 시작을 비춰보면 내 아버지가 내 어머니의 어둠 속에 들어야 내가 포태 속에서 생살이 나고 검은 머리가 흰머리로 생사가 갈린다. 이 세상의 모든 생명의 잉태는 포태 속이나 껍질 속에서 세상으로 나온다. 이렇게 생명들이 생겨나는 그 시작이 빛이 없는 어두운 세상으로부터 태어났다는 이것을 뜻한 것이 무명이다. 불법에서도 만물이 생겨나는 시작이 빛이 없는 음에서 생겨났다는 존재의 시작을 무명이라고 하고 있다. 이 무명에서 생겨난 하나의 존재로서 움직이는 힘을 행으로 보았으며 이렇게 움직이는 힘의 구조작용을 제법무상으로 공중무색으로 일으키는 식이라고 한다. 식은 무엇으로 아는가 하는 이것은 먼저 보는 것이며 듣는 것으로 아는 각각 이름들, 모양들, 명색으로 가진 물질 존재들에게 생겨나는 구조작용인 눈, 귀, 코, 입, 몸, 뜻. 이 여섯 가지가 닿는 곳곳의 대상마다 촉이라는 느낌이 드러나고 받아들이는 수란 이러한 상태에서 애정이 드러나고 취함이 있으므로 본 유정으로 생을 살아가면서 늙음의 마지막인 노사가 드러낸 인에서 받아들이는 연을 일으킨다. 이것이 일체 모든 법이 존재생, 존재멸의 간략한 열두 가지로 나눈 인연생기법이다. 흑색의 무명인 검은 머리로부터 일으키는 생겨남으로부터 밝은 백색의 머리까지의 일생을 밝게 드러내 보이고 밝게 드러난 것은 반드시 어두운 무명으로 돌아간다는 이것이 자연의 윤리적인 굴림의 진리였다.
진리라는 이것은 이것도 저것도 정한 법, 정하여진 본래의 법으로 법성이었다. 이러한 진리의 깨달음은 정한 방법이 아닌 것이 없고 정한 법이 아닌 대상이 없고 정한 법이 아닌 법칙이 따로 없다. 깨달음이야말로 어느 때 어떠한 인연으로 다가오든 알 수가 없이 일어나고 문득문득 생겨나고 잠별에도 빛 고운 아름다움을 깨닫고 모기에게 물려도 보시를 깨닫고 자기 발에 걸려 상처를 입도록 넘어지고 뼈를 다쳐도 인욕을 깨닫는 이것이 진리라고 알아야 한다. 석가세존께서 천지의 물리를 다 열어보셨다고 금세 얼굴이 달라지셨을까? 먹는 음식이, 입는 옷이, 주위 환경이 무엇으로 달라지셨을까? 범부라 하는 일개 중생들이 볼 수 있는 안목으로는 도저히 알 수 없고 방법도 까닭도 없다. 그러나 세존의 실속인 음기는 천지를 섭렵하셨고 외형의 양기는 천지간을 능히 왕래하시며 수도 없이 다녀가도 알 길이 없는 그 길은 수천 년의 길이 되었고 끊어도 끊어지지 않는 불멸의 길이 되어 음으로 양으로 동행하신다. 이와 같은 사실적인 진실한 이치라는 진리에 두 눈은 감겨져 있고 두 귀가 막혔다고 하면 어느 시절에 인연으로 주워 듣고 얻어 듣고 남에게 배워서 알 수 있는 가르침의 혜택을 누려볼까 하는 나의 마음 정수리를 꿰뚫어 보게 되면 이 깨달음의 지혜는 음양의 양대와 양극의 법칙에서 뿌리 깊은 핵이 될 알맹이다. 알맹이의 정한 답이 이렇듯 다 내 안에 있는 나의 법이며 진실한 내 안중의 이치였다. 룸비니와 아픈 손가락들, 그리고 그 외 공부자들이 스스로의 생존에 대하여 잘 알고 깨닫는 공부는 놀라울 경우다. 허망한 망령됨이, 교만한 아집 등이 까닭 없이 생겨난 인연은 아닐 것이다. 하늘은 모든 생명에게 비불이라 하고 비무, 비화, 비무아, 비존재 등 실상이 아닌 비법을 법이라고 말하지 않았으며 고집하거나 덤비지 않았다.
비도불도 법으로 응하시고 없는 법도 있어서 무도법이라고 응하신 이것저것 모든 법을 즉과 중으로 다 하시는 말씀이라는 다경이다. 다경도 또한 흔적 없는 말씀이니 실체가 없어도 중으로 즉하는 이 한법 거짓 없는 사실이므로 진실의라는 것이다. 부디 공부자의 공부시는 이때뿐이다. 오늘 당장 이 즉시마다 하는 공부에서 실현 가능한 범위는 생존한 이 정신이다. 이러한 모든 법은 내일과 모레가 없는 이 순간뿐이며 오직 살아서 숨쉬는 현재, 이 순간을 위해 생겨난 심리에 합한 공부다. 지혜의 시작은 언제나 긴 시간 혼돈의 여정에서 깨어나는 지혜로 정신 차림이다. 참된 가르침으로 깨어나 보면 하나의 목적을 위해 조각한 조형물과 같아서 채워도 채워도 아쉬움이 남아 더 많이 채울 게 있을 것 같은 채움의 경이로운 지경이 바로 이 정신의 깨달음이었다. 어떤 일이나 입장에 서 있는 불만은 은밀히 따져보면 자신에게 지혜가 없어서다. 불안, 초조라는 것도 시작과 끝에 생존이 보임 없는 마음 도중에 꽉 차 있는 장애다. 온갖 넉넉함에 가득 찬 일심의 자비도 애민한 아쉬움과 안타까운 이 인정도 음으로 양으로 물심양면의 다함이었다. 음과 양의 포함으로 음력과 양력으로 감돌아 있는 선함과 악함의 조건에 동결되어진 나의 사실적인 진실이다. 이 정신이 먼지 없는 석간수를 만들어 처음처럼 생살 돋는 건강한 정신으로 쓸 수 있고 살 수 있는 공부로 잘 담아 살자. 이 마음의 본질이 이렇게 진실하여진다면 이 한법의 원인과 결과는 나의 천지가 온통 비로자나 진법신으로 임할 것이다.